윤창근입니다. 윤석열 퇴진 성남 제일 차 촛불문화제가 열렸습니다. 안진걸 민생경제연구소장이 민생, 경제, 국방, 외교, 정치 오포 정권 퇴진을 요구했습니다.
안진걸님 바로 모시겠습니다. 시간이 없는 관계로 이 분 내로 짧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성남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짧은 발언 전문가 민생경제연구소와 안진걸티비에서 일하는 안진걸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많은 시민들이 지나가시고 또 앉아 계시고 저쪽 포장마차에서도 정겹게 음식 드시는 거 보니까 참 좋습니다. 원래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이렇게 민주주의와 민생과 평화를 사랑하고 우리 공동체에 대한 애정과 긍지로 열심히 재밌게 살아가는 분들 아닙니까? 예, 방금 전에 우리 건설 노동자들의 발언 그리고 민주당, 진보당 대표님들 발언 잘 들었습니다. 우리 노동자, 서민, 중산층, 중소상공인, 중소기업 그리고 대다수 우리 국민들이 지금 너무나 어렵게 살아가고 있는데 바로 이분들의 민생 문제를 해결하고 저출생 문제를 극복하고 초고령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도 민생 문제, 경제 문제에 아무런 관심도 능력도 없는 윤석열 정권을 반드시 조기에 몰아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오죽하면 이재명 대표께서 얼마 전에 국회에서 다섯 가지를 포기한 정권이라 그랬습니다. 민생을 포기하고 경제를 포기하고 외교를 포기하고 국방을 포기하고 정치를 포기한 오포 정권 맞죠, 여러분? 네. 저는 또 다섯 가지 고통을 주는 정권이라고 생각합니다. 오고 정권이라고 저는 규정하는데요. 고금리, 고유가, 고물가, 고환율, 고부채로 지금 여기 계신 분들, 지나가는 우리 성남시민 여러분, 저쪽 포장마차에 계신 분들까지 지갑을 열기가 얼마나 무섭고 두렵습니까, 여러분? 서민들이, 중산층들이 이렇게 힘들게 살 때는 정부와 지자체가 나서서 도와줘야 되죠. 네. 문재인 정부 때, 이재명이 성남시장 때, 경기도지사 때, 그리고 일부 민주당 지금 지자체장들이 했던 각종 서민 중산층 지원 지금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단 하나도 없습니다. 심지어 그 중요한 지역화폐를 내년에 완전히 없앤다고 합니다. 자동차세 연납 할인했던 거 유월달 십이월달 내는 거 한꺼번에 내면 십 퍼센트까지 할인해줬던 거 이번에 할인율도 대폭 감소되었습니다. 서민들에게는 지원해주는 것이 아니라 아, 오히려 서민들 돈을 뺏어가는 정권 가만둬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안 돼요.
윤석열 정권을 끌어내야 할 이유가 너무나 많습니다. 민주주의, 민생, 평화, 경제, 상식, 정의 모든 것을 포기하고 오로지 윤석열, 김건희, 최은순, 한동훈 등만 잘나가고 그들의 비리는 모두 비호되고 재벌 대기업에게만 막대한 특혜를 주는 정권. 여기 계신 성남 시민들이 이제 비상, 비상시국회를 꾸려서 첫 번째 촛불집회를 시작했고 이게 전국으로 더 확산되면 반드시 조기에 이 정권을 끝장낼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여러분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하고 특별히 서울의 소리, 종신티비, 정치타파티비, 또 아, 강래티비, 또 눈꽃태풍티비 등 여러 우리 유튜브님들이 생중계해 주시는데 우리 진보계 유튜브들에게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이분들이 희망입니다. 민주당, 진보당 오늘 발언 너무 좋았습니다. 건설노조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우리 대동단결, 억강부약, 대동세상 함께 투쟁합시다. 여러분 반드시 이 정부 몰아내야 우리나라 살고 국민도 삽니다. 여러분 저희 촛불행동도 또 비상시국회의도 그리고 이번에 민주노총 이상에서 만들어지는 윤석열 퇴진운동본부도 다 같이 힘을 합쳐서 큰 투쟁으로 조기의 정권을 종식시킬 수 있도록 정말 힘단체를 다 같이 모아놨으면 좋겠습니다. 초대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힘내십시오. 감사합니다. 투쟁!
구호를 외쳐보겠습니다. 전기, 가스, 교통요금 폭등, 민생을 나몰라라! 윤석열은 퇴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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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동 탄압, 공안 탄압, 언론 탄압, 독재 정권 폐기하는 윤석열은 물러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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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러나라!